최근 존윅4가 개봉하기 전 사전시사회에 초청받아 감사하게 잘 보고 왔습니다. 나름 존윅과 비슷하게 입고 가서 팬심을 드러내고 왔는데요. 영화 잘 보고 와서 관련 컨텐츠를 업로드하려 하긴 했지만 여러 밀린 영상들과 개인적인 일정 때문에 존윅 관련 영상을 바로 업로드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와 다루자니 너무 시간이 늦었고 안 다루자니 옆 동네 무비 팬더님도 언급해주셨고 또 개인적으로 무기대백과에서 어떻게 존윅을 한 번도 안 다룰 수 있나 아쉬워서 존윅 챕터 2에서부터 챕터 4까지 시리즈의 총기를 협찬하고 공급하고 있는 타란 택티컬 이노베이션에 대해 다뤄볼까 하는데요. 이름이 길기 때문에 이후로는 TTI로 줄여 부르겠습니다. 존윅 시리즈에서 굉장히 공격적인 외형으로 custom된 다양한 총기들이 등장하죠. 그 총들이 바로 TTI의 총기들입니다. TTI의 총기들은 상당한 고가임에도 많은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airsoft gun도 나오면서 존윅 특수를 가장 크게 누리고 있는 총기 회사가 아닐까 하는데요. 이 회사가 단순히 멋진 총기 외형으로만 유명한 회사가 아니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알고 보면 상당히 흥미로운 custom 총기 회사 TTI에 대해 다뤄볼까 합니다. TTI는 글록이나 AR-15 등 기존에 있던 총기를 custom해 판매하는 총기 회사입니다. 기존의 총기에서 좀 더 공격적인 serration 패턴을 추가하거나 무게를 경량한 슬라이드, 해머, 방아쇠, 그리고 쉽고 빠른 재장전을 도와주는 flared magwell 등을 채용한 것이 TTI 총기의 주된 특징인데요. 이 특징들은 사실 군용 총기가 아니라 competition gun 혹은 race gun이라 불리는 경기용 총기에서 두드러지는 특징입니다. TTI의 총기들이 이런 특징을 보이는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이 회사를 만든 타란 버틀러라는 인물에 대해 조금 알 필요가 있는데요. 타란 버틀러는 미국 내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실용사격 선수 출신 사업가입니다. 작년 김민경 선수가 IPSC 월드슈 프리매치에 출전한 덕분에 실용사격 대회에 관심을 가지는 한국인이 많이 생겨났었죠. 김민경 씨가 출전하는 분야는 권총만을 다루는 handgun division이었지만 타란 버틀러는 미국 실용사격단체 USPSA에서 Three Gun Nations라 불리는 권총, 라이플, shotgun을 모두 사용하는 multi-gun 챔피언십 분야에서 여러 번 금메달을 차지했으며 Grandmaster class에 이름을 올린 인물입니다. 지금 이 영상은 실용사격 분야와 스피드 슈팅의 all-time legend이자 괴물 할아버지 제리 미출렉 선수와 벌이는 경합 중 일부인데요. 이 영상을 봤어도 타란 버틀러의 기량은 세계적인 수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타란 버틀러는 미국 히스토리 채널에서 인기리에 방영했던 사격 서바이벌 프로그램 탑샷의 출연진이자 코치로 출연하여 다양한 고난이도 샷을 성공하고 시연해냈는데요. 이 프로그램으로 미국 내에서 실력파 사격 선수로 많은 명성을 쌓았습니다. 그는 선수 생활을 하면서 여러 총기를 경기용으로 custom하여 다양한 경기용 parts들을 사용하면서 나름의 노하우를 쌓아왔으며 그런 경험을 집대성해서 만든 custom 총기 브랜드가 바로 TTI입니다. 그렇다고 해 TTI 총기들은 실용사격대에서 많이 사용되는 글록 계열이나 1911 계열의 권총들과 AR-15 계열의 라이플 그리고 베넬리 shotgun들이 대부분이고 이 총기들에는 그가 사격 선수를 하면서 얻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세심히 가다듬은 custom parts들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TTI의 사업 분야는 총기 제조나 customizing뿐 아니라 굉장히 독특한 곳에서 진출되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영화 사업입니다. 창립자인 타란 버틀러 본인이 미국에서 상당한 명성을 가진 사격 선수다 보니 수많은 총기 액션이 범람하는 헐리우드에서 그는 총기 액션 자문위원으로 수많은 영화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인 존윅 시리즈는 물론이고 분노의 질주, 테넷, 블랙팬서 등 거대 자본이 들어간 블록버스터 영화나 콜래트럴이나 13시간 같은 총기 액션이 상당히 중요한 작품에도 참여했죠. 그리고 퍼니셔나 실팀, 하와이 5와 같은 드라마에서도 전술 사격 트레이너로 참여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존윅 시리즈에서는 주요 출연진의 총기 트레이닝뿐 아니라 챕터2에서부터는 아예 총기 협찬회사로까지 참여하면서 챕터2에서부터 존윅이 사용하고 구매하는 대부분의 총기들은 TTI의 총기들로 채워졌습니다. 트레이닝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타란 버틀러에게 직접 강도 높은 트레이닝을 받은 키아누 리브스가 권총과 라이플 그리고 shotgun을 모두 사격하는 쓰리건 네이션즈 연습 영상이 상당히 유명했죠. 그냥 봐도 하루 이틀 훈련한 걸로 도무지 볼 수 없는 상당한 실력을 자랑하는데 TTI의 유튜브 채널을 보면 키아누 리브스 말고도 다양한 배우들의 총기 훈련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존윅 챕터 2부터 주요 총기 협찬회사로 거듭난 TTI 덕분에 챕터 1에서는 분명 H&K사의 총기들을 주로 사용하던 존윅이 챕터 2를 기점으로 갑자기 서브로 사용하던 글록을 메인으로 해서 AR-15와 베넬리 shotgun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총기들은 챕터 2의 대미를 장식하는 카타콤 전투씬에서 타란 버틀러에게 트레이닝 받은 쓰리건 네이션즈 사격을 그대로 녹여내 많은 찬사를 받았지만 사실 이 부분이 기존 H&K 빠돌이였던 존윅이 갑자기 오스트리아와 미국 총을 사용하게 되면서 총덕들이라면 다소 불만을 가질 수 있었던 부분인데 시리즈에서 가장 멋진 단역으로 사랑받는 총기 소믈리에가 이 부분을 멋지게 풀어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만들어주죠.
Your past fondness for the German varietals, but I can wholeheartedly endorse the new breed of Austrians, Glock 34 and 26.
참고로 이 소믈리에 아저씨가 그 kitchen gun 아저씨와 동일 인물입니다.
I love you, kitchen gun!
아무튼 존윅 시리즈가 성공가도를 달리면서 TTI의 인지도도 덩달아 올라갔는데 시리즈가 진행되면서 기존 총기 라인업으로 만족할 수 없던 존윅을 위해 1911의 보결탄창 버전인 2011이라던가 MPX 그리고 AR shotgun 같은 다양한 총기들이 TTI의 총기 라인업으로 만들어졌고 이 총기들 역시 존윅 시리즈의 주요 장면에 등장하면서 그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번 존윅4에 등장하는 TTI제 AR형 드라카리스 shotgun은 영화에서 무려 드래곤 브레스탄을 발사하면서 정말로 불꽃 액션을 선보이는데요. 왕좌의 게임에 드래곤에서 따온 그 니값을 제대로 하는 멋진 액션씬이어서 제게는 시리즈에 손꼽을 만한 멋진 액션씬이었다 생각합니다.
Dracarys.
아무튼 TTI에게 있어서 존윅은 빼놓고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각별한 유대관계를 형성하고 있고 지금도 TTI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존윅 시리즈에 협찬 총기들을 모아놓은 존윅 콜렉션을 따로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습니다. 존윅 시리즈의 전세계적인 흥행 이후로 심지어 airsoft gun 분야에서도 여러 airsoft gun 회사에 라이센스를 팔아 상당한 수익을 거두고 있는데요. 그 덕분에 총기를 소유할 수 없는 우리나라의 존윅 팬들도 airsoft gun으로나마 존윅의 총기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존윅 챕터 4 이후로 다양한 스핀오프 작품이 기다리고 있지만 존윅 본 시리즈의 행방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되었는데요. 앞으로 TTI에서 존윅 스핀오프작에도 총기 협찬을 할지 궁금하고 존윅이란 거대한 프랜차이즈가 끝나게 된다면 그 이후로도 TTI가 매니아들에게 인정받으며 하나의 훌륭한 총기 브랜드로 사랑받을 수 있을지도 궁금하네요. 이 부분부터는 TTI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니까 넘기실 분은 넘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영화를 보고 나왔는데 마지막으로 존윅4에 대해 제가 느꼈던 점을 아주 짧게나마 말씀드려보자면 존윅 프랜차이즈에 노를 끼치기는커녕 역대급 작품이란 점은 부정할 수 없겠더군요. 사실 바로 전작이 아쉬운 부분이 꽤 많았거든요. 이번 작은 영화 러닝타임 대부분을 아주 잘 짜여진 액션씬으로 채워놓아서 보는 내내 눈이 즐거운 영화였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챕터2에서 등장한 방탄슈트로부터 시작된 그 등장인물의 총알 내성 능력이 이번 편에서 좀 극을 달립니다. 존윅 특유의 주짓수 액션과 냉병기 낭만을 위한 장치라 생각하지만 이번엔 좀 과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덕분에 몰입도가 깨지는 부분이 더러 있었거든요. 그리고 정확하게 장탄수를 챙기며 한 탄창을 다 사격한 뒤 매번 따박따박 전술 재장전을 하던 존윅이 이번에는 재장전하는 장면을 별로 볼 수 없습니다. 이번 편이 유독 영웅본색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주윤발 따라 무한 탄창 총기를 사용하던가 재장전하는 습관을 잊어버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네요. 그래도 아쉬운 부분보다 좋았던 점이 압도적으로 많은 영화였고 이 시리즈가 끝날 수도 있다는 사실 때문에 앞으로도 이 정도의 총기 액션을 볼 수 있는 액션 프랜차이즈가 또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개인적으로 참 섭섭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나와서 다시 한번 존윅 시리즈를 정주행했을 정도로 재밌게 봤거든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